안녕하세요, 새 채널 딥씨다이버입니다. 가짜사나이 2기 지원 불합격했습니다. 정말 아슬아슬 아깝지 않게 시원하게 잘 탈락한 것 같아요. 제 예상 밖으로 이렇게 빨리 결과가 나와서 조금 쑥스럽기도 하고, 사실 제가 목요일날 오전에 시청자분들께 감사 인사를 올렸었죠. 근데 그날 오후에 바로 피지컬 갤러리에서 2기 합격자 관련 공지를 띄우더라고요. 다음 날인 금요일 저녁 23시 59분까지 2기 지원자들 중에서 1차 합격자에게 개별적으로 연락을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순간 와, 이렇게 바로 빨리 정한다고? 조금 놀랍기도 하고 조금 부끄럽기도 하지만 저도 연락을 기다리고 있었고, 뭐 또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요. 그리고 밤 12시가 되어서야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었죠. 아, 나는 아니구나. 사실 금요일 저녁에는 밤잠을 많이 설쳤습니다. 금요일은 이상하리만치 스팸 전화조차도 잘 안 오더라고요. 아무튼 아쉬움도 물론 있지만 오히려 속 시원한 부분도 있고 조금은 다행인 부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피지컬 갤러리와 가짜사나이 2기를 좋아하는 팬으로서 제가 생각하기에도 지금의 저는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도 많이 부족하고 또 흥행에 필요한 파급력, 영향력은 더더욱 부족하기 때문에 어쩌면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무튼 피지컬 갤러리 분들께 잠시나마 뜨거운 도전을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멀리서나마 가짜사나이 2기를 응원하고 열심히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가짜사나이 덕분에 저도 몸무게를 5kg 넘게 빼고 체력도 조금 좋아지고 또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을 얻게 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달라지는 건 전혀 없습니다. 저는 계속 여러가지 도전과 여러가지 이야기들을 해 나갈 것이고 또 노력하고 더욱더 발전해 나갈 겁니다. 지금은 미약하고 작지만 저를 응원해 주시는 구독자분들 또 시청자분들과 함께 성장하고 노력하고 발전해서 나중에 혹여 가짜사나이 3기라든지 또는 더 큰 도전이 눈앞에 다가온다면 그때는 저의 체력도 마음가짐도 또 영향력도 성장시켜서 좋은 모습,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는 딥씨다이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응원해 주셨던 수많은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정말 정말 가분하게 저를 응원해 주시고 격려 많이 해주셨는데 그 응원과 격려에 보답할 기회를 조금은 미뤄야 될 것 같아서 송구스럽고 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주셨던 관심과 사랑 절대 잊지 않고 간직해서 끝까지 들고 갈 테니까 언젠가 여러분들이 바라시고 원하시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 순간에 과거에 오늘 저에게 주셨던 응원과 격려, 관심과 사랑, 이 모든 것들이 있었기에 미래의 그날에 제가 있었다고 잊지 않고 반드시 말씀드릴 테니까 조금만 조금만 더 많이 기다려 주시고요. 물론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주신 관심과 사랑 돌려드릴 수 있도록 끊임없이 발전하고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상 가짜사나이 2기 불합격자 겸 가짜사나이 3기 예비 지원자 딥씨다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